생각보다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 바로 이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증인 것 같은데요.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증 치료 어떻게 해야 되나요?
아니, 이제 기본은 네. 뭐 아시겠지만 살 빼는 거.
아, 그게
아,
음, 어, 저, 어, 살 빼고
난 제일 어려워요.
네.
어, 옆으로 주무시고 술 안 드시고 이런 건데, 실은 그런 거로 되는 분들은 병원에 안 오죠.
네.
그런 걸로 안 되니까 결론적으로 병원까지 오셔서 귀찮게 검사 받으시고 설명 들으러 오시는 거고, 어, 이제 그 이외의 방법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저기 가장 기본은 두 가지예요.
네.
수술할 거냐, 기구 사용할 거냐. 예.
기구, 기구.
아, 그럼 야, 우리가 보통 티비에서 많이 보는 양압기는 기구적인 치료에 들어가는 거군요.
그렇죠. 기구죠. 예. 예, 예. 제가 아까 그렸던 걸 다시 한번 보여드린다면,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쉬우세요. 코나 목젖은 수술적 치료가 유리하세요. 이쪽이 더 좋아요. 네. 요 아래쪽이 안 좋다? 그럼 기구 사용을 하는 게 유리해요. 그래서 실은 요걸 본 다음에 네. 하게 되는데, 우선은 양압기에 대한 얘기를 잠깐 먼저 해드리면, 양압기라는 게 또 한 번 더 이번에 선풍적 인기를 끈 이유가 뭐냐면 또 얘도 보험이 돼요.
네. 아,
오, 보수.
과거에는, 야가, 과거에는 양압기가 한 백오십만 원, 이백만 원 주고 사야 됐어요.
너무 비쌌어요, 맞아.
어, 이제는 한 달 대여료가 한 만 팔천 원 정도예요.
응.
아, 이제는 대여료를 받는군요.
빌려주는구나.
어, 몇 달 쓰다가 어, 내가 안, 마음에 안 드네? 그러면은 뭐 반납하셔도 되고, 마음에 드네? 그러면은 실은 뭐 탕수육 한 그릇 값이면 되는 거니까 한 달에.
아니, 제 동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도 고는데 이도 갈고 해서 구강내 장치? 뭐 이런 거를 엄청 비싸게 주고 사서 끼고 자거든요. 근데 그것도 효과가 있는, 있긴 있는 것 같은데 뭐 영구적인 건 아닌 것 같아서.
각각의 장단점이 다 달라요. 그러니까 본인의 맞춤 치료를 해야 돼요. 본인 장치는 재갈을 물고 턱을 앞으로 이렇게 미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동네가 넓어지게 하는 거예요. 맨 아래 동안이. 효과는 분명히 있는데 단점이 딱 알고 계셔야 돼요. 앞으로 똑바로 주무셔야 돼요. 이러고 옆으로 주무시면 턱이 눌리는 순간 악관절에 문제가 와요. 그래서 치과 선생님들이 알면서도 실은 잘 안 알려주는 게 이런 문제인데, 보통은 일 년 이상은 쓰지 않는다가 보통 기본적인 좀 준수사항이, 준수사항이 있습니다.
어, 그렇다면 그